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정애 시에 물들다 주정애입니다.
<laughs> 응, 아, 그래.
오늘 저희 엄마가 또 생신이셔가지고 엄마한테 이리 왔거든요. 그래서 엄마 날씨 너무 더운데 잘 지내시는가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 언니도 왔고 저희 동생도 왔는데 부끄러워서 저 화면에는 안 나온답니다. 그 언니 소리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언니.
안녕하세요.
저희 친언니입니다. <laughs> 얼굴은 안 나와. <laughs>
반갑습니다.
응.
이름은 주정덕입니다. 저 남동생 있는데 인사 한번 하지. 아, 동생은 부끄러워가지고 인사를 안 한답니다. 옆에 다 옆에 있는데 지금 조용히 지금 가쪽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엄마가 생신이어가지고 저도 만나고 언니도 만나고 동생도 만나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엄마 오늘 생신인 거 알아요? 엄마 생신 몰라?
뭐야? 어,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요일이?
오늘 토요일.
내일은 일요일이죠.
<laughs> 어,
엄마 그러면 내가 오늘 정애가 온다고 기다리고 있었어?
아, 아니, 기다리다로. 나는 개 간다. 어, 개가, 오늘 토요일인데 개가 안 온다. 하고. 그래.
토요일이면 교회 안 오잖아. 일요일 날 교회 와야지.
어, 그래, 과일 타고 가서 뭐 전화를 했다. 이가 저, 또 맛없다.
<laughs> 아니,
저도 한참만 저기야.
아니, 엄마가 그 딸내미 돈 쓰는 게 싫어서 동생이 이제 과일을 사왔대요.
봉수가지고. 그래.
복숭아하고 자두를 한 박스 사왔는데.
또, 전에는 과일 잘 사오거든.
그래서 겹칠까 싶어서 과일 사오지 말라고.
또, 과일 타고 가서 뭐, 참, 전화했다, 이가.
아, 그랬구나. 근데 엄마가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구분할 수 있다는 거는 아주 청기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엄마가, 응.
아, 이래, 됐다. 그만하고 먹어라.
아, 그래, 먹는데. <laughs> 자, 엄마, 그래서, 아, 그거, 이제 엄마 생신이어가지고, 이제 다른 걸 뭐 살까 하다가, 어제 언니는 옷하고 막 이렇게 사왔는데, 저는 이제 현금을 준비했거든요.
응. 아,
현금. 어른들한테는 현금이 최고입니다.
그래, 고맙다.
그래서 엄마 이거 전달식을 할게요. 고맙습니다.
고맙다.
<laughs> 엄마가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고맙다. 아이고, 돈도 받네.
<laughs> 금액은 나중에 보시고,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래, 고맙다. 잘 쓸게. 응, 응.
그렇게 했고, 이제 언니도 왔고, 동생도 왔고, 이제 이렇게 해서 마치고, 이제 날씨는 덥지만 가까운 데 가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좋은 시간을 보낼 텐데요. 그래서 오늘 시낭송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엄마에 대한 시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제가 이거 한번 낭송을 하고 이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깊어서 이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라는 시를 준비해왔거든요. 한번 낭독으로 제가 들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언니야, 그 시낭송 한 번씩 들어봤어?
시낭송 뭐 그냥 한 번씩은 들어봤는데 뭐 날마다 안 들어, 저 계속 안 들어봐서 뜻을 잘 모른다.
어, 어. 뜻을 잘 몰라. 그럼 오늘 동생이 하는 시낭송, 어, 음,
시낭송은 이제 또 뭐 시랑 낭송은 이제 말 그대로 시 낭송을 하기 때문에 시 쪽으로 관한 쪽으로.
음. 오늘 동생이 하는 시낭송을 오늘 듣는 시간이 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면 좋겠어. 엄마도 한번 잘 들어봐요. 자, 이것만 하고 저희들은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사랑.
김나현. 찐빵 속에 꽃같이 고왔던 어머니의 미소가 피어납니다. 찐빵 속에 보름달처럼 환하던 어머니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나 어릴 적 분홍 꽃치마 입고 쫄랑쫄랑 엄마 따라 고개 넘고 재 넘어 십리길 걸어 다다른 곳, 시골 오일 장터 1번지로 들렀던 하얀 천막집. 억실억실한 아주머니가 마술을 시작하자 커다란 우주뚜껑이 열리고 차 지붕을 뚫고 하늘 높이 김이 치솟아 오르면 떼그르르 굴러나온 찐빵들이 순식간에 동글동글 수북히 한 접시 쌓이고 그 옆엔 눈부시게 나를 보고 반짝이던 소복한 설탕 가루 성. 배고픈데 얼른 마. 설탕 푹 찍어 마. 엄마는 왜 안 먹어? 나는 괜찮다. 배 안 고프대. 식기 전에 얼른 마이 마. 개눈 감추듯 몇 개나 먹었는지 기억은 못해도 어머니의 따뜻한 음성은 오늘도 또렷이 귓전을 맴돕니다. 찐빵 속에 팥고물처럼 달달한 빵처럼 부드러운 어머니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그 속엔 뜨거운 어머니의 가슴이 검붉은 어머니의 심장이 들어있습니다. 사랑. 이게 보통 어머니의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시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면 사투리가 나오거든요. 마이마, 마이마는 마이마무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 살아계실 때 조금 더 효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미 돌아가신 분들은 마음속에 이렇게 약간 울컥한 이런 마음이 드실 텐데요. 지나간 세월 이제 <laughs> 엄마 그만합니다.
야, 그만해.
저도 이제 말이 버벅거리는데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해. 야, 그만하고 먹어.
엄마 배가 많이 고프신 것 같은데요. 이제 빨리 마치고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오래간만에 처음으로 시낭송 들어봤는데 소감이 어때?
아유, 뜻도 괜찮고 우리 또 동생 목소리도 괜찮고 조금 난 직접 또 들어보니까네 또 좀 감회가 깊네.
어. 언니한테 내 전화를 했나?
언니한테 전화를 했지.
아, 전화했어?
언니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오늘 만나서
그래서, 바쁜 적으로.
엄마 그러니까 딸도 2명 보고 아들도 보고 하니까 좋지요?
나는 몰라. 오늘 뭐, 날짜 가는 거 모르거든, 이제.
엄마는 무조건 모른단다.
자, 그럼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날짜 가는 거. 아유, 오늘 찐 거요. 이제 달려보고, 이제 요래 하고 보고.
뭐 토요일은 이제 제가 오거든. 이제 달려보고 이제 토요일 온다 하고 밥을 해놓는다.
엄마 이제 배가 고프시니까 이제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 토요일.
그러면 엄마 이제 인사하고 마칠게요. 주정애 시에 물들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 뭐,
엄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제, 내가 됐다, 이제 아마.